먼저 첫 번째로 정부 정책이 바뀌고 있습니다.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미묘하게 달라진 말, 이렇게 내용 자체를 보시게 되면 개발이 가능한 노후 밀집 지역에 있는 다세대 주택, 빌라 가격 큰 폭으로 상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기름을 부었다고 할 정도로 크게 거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공공재개발에서 민간 재개발로 바뀌고 있다. 서울 도심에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 바로 정책 흐름에 올라타셔서 정말 개발할 수밖에 없는 지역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면 신축 브랜드 아파트 입주권 소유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되실 수가 있겠고요.
자, 부동산 온에어 1부 순서 이분과 함께합니다. 이로운 투자자문 함주원 팀장 나와주셨습니다.
오늘 강의 바로 다주택자분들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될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의 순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정부 정책이 바뀌고 있습니다. 바로 공공재개발에서 민간재개발로 바뀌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첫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임대사업자로 절세 효과를 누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로 투자의 첫 번째 고려사항은 바로 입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입지가 좋은 곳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마지막 세 번째, 이제 투자 지역, 입지 좋은 지역, 어떤 지역에 있는지 마지막 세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첫 번째로 정부 정책이 바뀌고 있습니다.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미묘하게 달라진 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난해 이제 국토부 장관이 내정이 되기 전에 이제 그 인사청문회에서 했던 내용과 그리고 올해 1월 5일 날 주택공급기관과 첫 간담회를 가지면서 했던 말이 조금 이제 미묘하게 달라졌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인사청문회 때 이제 했던 말을 이제 보시게 되면 공공주도 정비 사업과 공공전세형 주택 공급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맞춤형 공공주택 공급 등 지원도 강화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이 공공재개발을 통해서 공공으로 추진하겠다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거 보시면은 지금 올해 이제 공공기관 첫 간담회 내용을 보시게 되면 신규 공급되는 주택은 분양 아파트 중심으로 공급해야 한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또 계속해서 보시면 주택 공급 확대는 공공 역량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으며 민간 기관 모든 역량을 결집시켜야 된다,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는 공공재개발뿐만 아니라 민간 재개발을 통해서 이제 국민이 원하는 분양 아파트 중심으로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서울 도심의 민간 재개발이 활성화됨에 따라서 이제 노후 밀집 지역들, 정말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의 노후 밀집 지역들이 민간 재개발을 통해서 개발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개발 이익 부분도 보시게 되면 투기 유입 방지와 과도한 개발 이익 사유화를 막으려면 개발 사업에 관해서 개발 이익에 대한 적절한 이제 환수 장치가 필요하다.
그만큼 개발 이익이 발생이 되면 정부 자체가 개발 이익금을 환수해 가겠다. 한 반면에 요번에 이제 간담회 때 이제 한 내용을 보시게 되면 개발 이익은 사업자, 토지주, 지역 공동체, 세입자 등에게 사회적 합의를 통해 적정하게 배분하겠다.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 이익 같은 경우 정말 공등하게 이제 분배하겠다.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내용 자체를 보시게 되면 개발이 가능한 노후 밀집 지역에 있는 다세대 주택, 빌라 가격 큰 폭으로 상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기름을 부었다고 할 정도로 크게 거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변창호 분양 아파트 위주로 신규 주택 공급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국민이 원하는 주택의 방향은 바로 분양 아파트입니다. 왜? 본인의 소유하고 싶은 아파트, 정말 내 집을 마련하고 싶은 이제 수요 자체가 많기 때문에 이 분양 아파트 위주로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용을 이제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정책 흐름은 바로 주택 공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2021년도 주택 이제 공급 방향 바로 정비 사업이 활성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비 사업 활성화 바로 공공재개발에서 민간 재개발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 아파트 중심으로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재개발 가능 예상 지역 정말 투자 수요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는 분들 정말 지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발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정말 소액으로 좋은 물건 잡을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리스크는 다운이 됩니다. 이 정부 정책의 흐름은 바로 이제 민간 재개발, 정말 주택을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거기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면 리스크는 그만큼 줄어들고 수익률 자체는 크게 상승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투자자분들의 경우 신축 브랜드 아파트 입주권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서울 신축 아파트 가격대가 10억, 정말 입지가 좋은 데는 15억, 20억 가까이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매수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투기 과열 지구 내에서는 그만큼 이제 대출을 받아서 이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신축 아파트 매수하기도 어렵고 청약 통장으로도 사용을 하신다고 하셔도 경쟁률 자체가 너무 높기 때문에 청약 통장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서울 도심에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 바로 정책 흐름에 올라타셔서 정말 개발할 수밖에 없는 지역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면 정말 신축 브랜드 아파트 입주권 소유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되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임대사업자로 절세 효과 보시면서 투자의 방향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내가 내 집이 많다고 주택수가 많다고 하더라도 임대사업자 활용하시면 절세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 아파트는 주택임대사업자 폐지가 됐습니다. 그만큼 아파트로는 절세 효과를 보실 수가 없지만 이 소형주택 안에서도 다세대, 다가구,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임대사업자 활용이 가능합니다. 절세 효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소형주택 정부 정책 흐름에 맞춰서 이 빌라 다세대 주택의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다주택자 투자 망설인 이유 바로 취득세 부분이 되겠습니다. 취득세 자체가 2주택부터는 8% 그리고 3주택부터는 12%로 인해서 정말 취득세 너무 무서워서 투자의 방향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보유세도 정말 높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주택자 분들 주택임대 사업자 활용하시면 절세 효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취득세 85%까지 감면을 보시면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소형주택, 다세대 주택의 투자의 방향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주택임대 사업자 이제 그 안에 두 채 이상 등록을 하시면 거기에 따라서 재산세, 종부세 혜택까지 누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택임대 사업자 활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이 취득세 부분, 그리고 종부세, 그리고 재산세 부분, 이렇게 보유세 부분도 이제 할인 혜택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주택임대 사업자 활용하셔서 투자의 방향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 보시게 되면 취득세 감면은 신축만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구축 같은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주의하셔서 이 신축 이제 처음 이제 분양하시는 분들, 처음 분양 받으시는 분들만 취득세 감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축 같은 경우는 이제 취득세 감면 혜택을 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신축의 이제 취득세 부분 절세 효과 보시면서 투자의 방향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의 첫 번째 고려사항 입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우수한 입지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면 절대 배신하지 않는 곳이 바로 입지가 좋은 투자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 지역 첫 번째로 이제 연신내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연신내 지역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GTX A 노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정말 최고의 입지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 가치 그만큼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3, 4년 후에 이제 GTX A 노선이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외곽에 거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서울 중심부까지 정말 빠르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노선이 바로 GTX 노선이기 때문에 연신내 역세권, 정말 최고의 교통 호재가 지나가는 연신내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연신내 역세권 주변으로 다양한 정비 사업들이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연신내 역세권 주변으로는 아파트가 단 한 채도 없습니다. 주변으로는 다 노후 밀집 지역입니다. 연신내 역세권 주변 정말 개발을 할 수밖에 없고 개발을 해야만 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신내 역세권 지금 주민들 자체가 지금 재개발을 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말 개발 압력 상당히 높게 받고 있고 주민들 자체도 의지가 상당히 강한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 세우시기 정말 탁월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지역 바로 유일한 미개발 지역, 한강변에서 유일한 미개발 지역 광진구 자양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한강변에서 유일하게 개발이 아직 안 된 미개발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강변 아파트들 대부분 우리나라 최고가 아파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20억에서 30억대 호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유일하게 개발이 안 된 지역 광진구 자양동 정말 개발만 된다고 하면 정말 아파트 가격 20억에서 30억 갈 수 있는 그런 미래가치 상당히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아래쪽으로 강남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탁월하기 때문에 이 개발 호재의 영향 바로 광진구 자양동이 받으면서 정말 집가 상승뿐만 아니라 개발이 됐을 때 아파트 입주권으로 변했을 때 그 시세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정말 집가 상승폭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 정책의 흐름에 올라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부 정책의 흐름 바로 이제 주택 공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택 공급 바로 재개발 예정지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 세우실 때 이 재개발 예정지 소액 투자하시면 정말 큰 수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익 창출 정말 최고의 수익 창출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취득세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주택임대 사업자 활용하셔서 절세 효과 보신다고 하시면 취득세뿐만 아니라 보유세 부분까지 절세 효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주택수가 많다라고 하더라도 이 절세 효과 보시면서 투자의 방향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입지가 좋은 곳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이게 별 표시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입지가 좋은 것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정말 집가 상승뿐만 아니라 나에게 정말 큰 수익 줄 수 있는 입지 좋은 곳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셔야 되겠는데요. 우선 GTX A 노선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지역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최고의 교통 호재 GTX 노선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지역 바로 연신내 역세권에 투자의 방향 세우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강변의 입지의 방향을 세울 수 있는 지역 바로 자양동 지역입니다. 한강변에서 유일하게 개발이 안 된 지역이기 때문에 정말 투자의 방향 세우셔서 정말 운때 맞아서 개발이 된다면 한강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 입주민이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지역 눈여겨서 보신 다음에 투자의 방향 세우시면 정말 큰 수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